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8장 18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쥐고 있는 단창을 들어 아이성 쪽을 가리켜라. 내가 그 성을 네 손에 넘겨준다. 여호수아는 들고 있던 단창을 들어 아이성 쪽을 가리켰다. 그가 손을 쳐든 순간 복병들이 잠복하고 있던 그곳에서 재빨리 일어나서 돌진하여 들어가 성을 점령하고 순식간에 그 성에 불을 놓았다. 아이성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니 연기가 그 성에서 하늘로 치솟고 있었다. 그들은 어느 곳으로도 도망할 수 없게 되었다. 광야로 도망하는 척하던 이스라엘 군대는 뒤쫓던 사람들에게로 돌아섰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사람은 복병이 그 성을 점령하고 연기가 그 성에서 치솟는 것을 보고는 돌이켜서 아이성의 사람들을 무찔렀다. 복병들로 아이성의 사람들과 맞서려고 성 안에서 나왔다. 이제 아이성 사람들은 앞뒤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을 쳐 죽였으며 그들 가운데서 살아남거나 도망한 사람은 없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성의 왕만은 사로잡아 여호수아에게로 끌고 왔다. 이스라엘 사람은 광야 벌판에서 자기들을 뒤쫓던 모든 아이성 주민들을 다 죽였다. 그들이 모두 칼날에 쓰러지자 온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으로 들어와서 성에 남은 사람들을 칼로 죽였다. 그날 아이성 사람 남녀 12,000명을 모두 쓰러뜨렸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의 모든 주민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칠 때까지 단창을 치켜든 그의 손을 내리지 않았다. 오직 가축과 그 성의 전리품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차지하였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을 불질러 황폐한 흙더미로 만들었는데 오늘날까지 그대로 남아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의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매달아 두었다가 해질 때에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려 나무에서 그의 죽음을 끌어내려 성문 어귀에 내버리게 하였다. 사람들이 주검 위에 큰 돌무더기를 쌓았는데 그것이 오늘날까지 남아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도 전혀 다른 두 방법으로 그 성들을 정복하게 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장군이 되셔서 그분의 크신 능력으로 성을 무너뜨리십니다. 반면에 아이성 때에는 하나님께서 지휘관이 되셔서 백성들을 지혜롭게 움직이셔서 성을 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때로는 전면에 나셔서 그분의 크신 능력을 보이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강하게 하셔서 그들을 통해 자신의 일을 이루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못할 것이 없으시고 어떤 상황에 어떻게 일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지 잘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전략가 하나님은 오늘 내 삶 속에서도 나의 인생의 순간에 맞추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작전을 말씀하시며 우리가 순종하여 행하기를 요청하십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참여하여 연전연승의 은혜를 누리고 계십니까? 내 주관, 내 고집, 내 편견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답답하게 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요, 여러 종류로 우리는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동등한 관계로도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된 하나님께 속한 관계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 심지어 하나님과 나를 비즈니스적 관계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관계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관계를 하나님과 맺고 계십니까? 또 어떠한 관계가 가장 좋은 관계처럼 보이십니까?
여리고성을 점령하고요, 잠깐 방심하고 교만해서 실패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다시 마음과 정신을 가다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아이성을 매복 작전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승리한다는 그 표시로 여호수아는 단창을 높게 치켜들게 되죠. 그리고 그 순종의 표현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아이성을 향해 완벽한 승리, 완벽한 점령을 이루어 주시게 합니다. 이것을 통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은 과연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이성을 점령하고 이제 다 불질르고 전리품을 가져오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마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고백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 그들의 결과 또 그들의 운명이 얼마나 달라지는가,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요, 성경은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을 보면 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이야기하죠. 가지가 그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살 수 있다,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 바울 사도는요, 고린도전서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우리가 몸이 되어 붙어 있을 때 우리가 살 수 있다. 우리가 또 수요 예배 때 함께 나누는 베드로전서는요, 머릿돌 되시는 예수님의 그 기반 아래 우리가 하나 되어서 건물을 지어서 갈 때 멋진 건물이 완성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동등한 관계가 되어야 되는 것이 당연하죠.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요, 동등한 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 <coughs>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clears throat> 인격적인 관계로 만나주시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에요. 주님의 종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동등한 관계로 하나님과 무언가 협상을 하려고 하고 나를 이해시켜 달라고 하고 그러기보다는요, 우리가 은혜 입은 자들로서 주님 앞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깨닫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고 또 때로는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살고 싶다 할지라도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전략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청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오늘 우리의 인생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아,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시구나, 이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함께 계시니 두려움은 전혀 없네. 주의 영이 가득해 떠나신 은혜로 한없는 사랑으로 두려움 떠나가고 모든 결박 부셨네. 자유해 위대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 모든 삶 주께 속했네. 온 세상 부하신 하나님도 생자 주와 함께 땅끝까지 가리라. 주와 함께. 하나님, 오늘 우리의 가장 좋은 길을 아시고 인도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욕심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주님의 뜻을 경청하며 순종하며 물으며 그렇게 주님의 놀라운 능력 안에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